안녕하세요. 저는 김은주입니다. 올해 58세고요. 결혼한 지 32년 된 평범한 주부입니다. 2년 전 가을이었어요. 회사 다니는 딸아이가 엄마 건강검진 꼭 받으라고 해서요. 사실 별 생각 없이 갔었죠. 유방 촬영하고 초음파하고. 그런데 그 자리에서 조직 검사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일주일 뒤 결과 들으러 갔어요. 의사 선생님이 차트를 보시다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유방암입니다. 3기라고 하시더라고요. 갑자기 모든 게 멈춘 듯 했어요. 선생님 목소리가 점점 멀어지고 귀에서 윙하는 소리만 났어요. 남편한테 전화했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집에 와서 거울을 봤어요. 똑같은 얼굴인데 이상하게 낯설더라고요. 이 사람이 암 환자구나. 수술은 한 달 뒤에 받았어요. 부분 절제술이라고 유방 전체를 떼어내진 않았지만 그래도 수술 후 마취 깨고 나니까 정말 아팠어요. 팔을 움직일 수가 없어서 머리도 못 감고 옷도 혼자 못 입었어요. 남편이 옷을 입혀주는데 둘 다 어색해서 웃다가 울다가 했죠. 본격적인 항암은 수술 3주 후부터 시작됐어요. 첫날은 괜찮았어요. 생각보다 괜찮네 했는데 3일째부터 시작됐어요. 속이 뒤집히고 아무것도 못 먹겠고 누워만 있어도 어지럽고 그리고 열흘쯤 지나니까요. 베개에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남아있더라고요. 거울 보다가 정말 많이 울었어요. 이게 나야? 이 모습이 나라고? 같은 병실에 계셨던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은주 씨, 머리카락은 다시 나요. 근데 마음은 스스로 챙겨야 해요. 그 말이 참 위로가 됐어요. 세 번째 항암 때였어요. 부작용이 정말 심했어요. 손발이 저리고 입안이 다 헐어서 물만 마셔도 따가웠어요. 밥은 아예 생각도 안 났고요. 체중이 일주일 만에 4kg이 빠졌어요. 거울 보니까 완전히 다른 사람 같더라고요. 그날 정말 이제 그만하고 싶다 싶었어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들어야 하지? 차라리 그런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때 막내가 들어오더니 제 손을 꼭 잡고 그러더라고요. 엄마, 내가 엄마 좋아하는 죽 끓일게. 조금만 먹어봐.
응? 25살 먹은 아이가요. 눈물 글썽이면서 그러는데, 아, 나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겠구나. 그때 정말 마음먹었어요. 다시 먹는 법부터 배우자. 하나씩. 천천히. 처음엔 미음부터 시작했어요. 호박미음, 단호박죽. 한 숟가락, 두 숟가락씩. 입맛이 없어도 따뜻한 물이라도 자꾸 마셨어요. 하루에 물 1.5리터는 꼭 마시려고 노력했죠. 병원 영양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은주 씨, 지금 몸이 많이 약해진 상태예요. 항암하면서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고단백이랑 항산화식품 위주로 드셔야 해요. 이게 지금 은주 씨한테 제일 중요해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 말씀 듣고 노트에 적어두고 그대로 실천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엔 삶은 브로콜리 한 송이랑 방울토마토 5개에서 6개를 먹었어요. 처음엔 역겹고 맛도 없었는데 신기하게도 한 달쯤 지나니까 몸이 찾더라고요. 점심엔 잡곡밥 반 공기에 된장국, 그리고 나물 반찬 위주로 먹었어요. 짜게 먹으면 부종이 심해진다고 해서 소금은 거의 안 넣고 들기름이랑 참깨로 간을 했죠. 저녁은 가볍게 두부 반모 또는 삶은 계란 하나, 가끔은 연어 한 조각 구워 먹기도 했어요. 저 하나 웃긴 게 뭐냐면요. 매일 뭘 먹었는지 노트에 적었어요. 오늘 브로콜리 먹음, 물 1.2리터 마심, 몸 좀 나은 것 같음. 이렇게요. 나중에 보니까 그게 제 회복 일기가 되더라고요. 항암 끝나고 나서부터는 매일 아침 20분씩 산책을 했어요. 처음엔 현관 앞 화단까지도 힘들었어요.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없어서. 그래도 매일 나갔어요. 오늘은 저 나무까지만, 오늘은 저 벤치까지. 그렇게 하나씩 목표를 정하니까 조금씩 멀리 갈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매일 10분 명상을 했어요. 유튜브에서 암 환자 명상을 검색해서 따라 했는데요. 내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다. 나는 잘하고 있다. 이런 말을 마음속으로 반복했어요. 처음엔 좀 어색했는데 하다 보니까 정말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요. 가족이랑 대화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어요. 남편이랑 저녁 먹고 나서 차 한 잔 마시면서 오늘 있었던 일 얘기하고, 아이들한테 전화해서 오늘 엄마 브로콜리 먹었어. 이런 사소한 얘기도 했어요. 그게 저한텐 큰 힘이 됐어요.
이 환자분의 사례는 매우 모범적입니다. 항암치료 중에는 체력 소모가 크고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고단백 저염 항산화 식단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브로콜리, 토마토, 단호박 같은 채소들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부, 계란, 연어 같은 양질의 단백질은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고 면역세포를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다만 모든 환자에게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면 개인의 상태에 맞춘 맞춤형 식단 관리가 중요합니다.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담 후 진행하시길 권장합니다.
요즘은요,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 열고 햇빛 보는 게 정말 좋아요. 오늘도 이렇게 아침을 맞이할 수 있구나. 그게 감사해요. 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전보다 더 밝아진 것 같아. 그 말 듣고 울컥했어요. 아, 내가 정말 이겨냈구나 싶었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암 진단을 받으셨거나 치료 중이신 분 계시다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암이라는 단어가 당신의 삶을 다 빼앗지 못합니다. 물론 힘들어요. 정말 힘들죠. 저도 매일 울었고 포기하고 싶었어요. 하지만요, 오늘 하루 단 한 끼라도 제대로 먹고, 오늘 하루 단 10분이라도 햇빛 보고, 오늘 하루 단 한 사람이라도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그렇게 하루하루 쌓이면 어느새 당신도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지금도 매일 써요. 오늘도 잘 버텼다. 나는 잘하고 있다. 당신도 지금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힘이 된다면 그걸로 저는 정말 기쁠 것 같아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포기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